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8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아 정말 좋은 개체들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산반백화입니다. 개인 소장가님 난실에서 가져온 품종으로 산반백화가 피는 품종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 거의 단엽성에 분에 심어서 가장 좋은 사이즈입니다. 촉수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2번 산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도 산채 출발해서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산반중투가 화려하게 발전한 개체라고 합니다. 3번 광엽중투입니다. 배양종이지만 아주 화려한 개체입니다. 이렇게 정말 초광엽입니다. 1.2cm가 넘어가는 다 광엽입니다. 4번 광엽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촉수가 아주 많습니다. 5번 입변중투입니다. 정말 엽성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의 중투입니다. 무엇보다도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6번 산채출 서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에서 그대로 지금껏 해서 서반중투가 화려하게 터진 개체입니다. 산채 태쪽 벌브는 떨어졌지만 이렇게 산채출 그대로라고 합니다. 아주 화려하게 발전된 품종입니다. 7번 주금화 원앙입니다. 아주 이쁜, 이름만큼 이쁜 주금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8번 서산반입니다. 전진 양방향으로 서산반이 아주 화려하게 발현된 개체입니다. 촉수도 많고 이쁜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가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9번 일경구화입니다. 난실 한 캔에 일경구화 한두 화분 정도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또 판매영상에 올려봅니다. 10번 일경구화 홍장피입니다. 꽃이 아주 일경다하로 이쁘게 피는 품종입니다. 촉수가 많아서 이 개체는 금방 꽃을 볼 수 있는 작입니다. 일경구화는 가을쯤 꽃이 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번 산반백화입니다.
산반 백화가 확인된 품종입니다. 이렇게 아주 단엽성 입변 스타일의 잎 길이도 그렇게 길지 않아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백화가 피는 전형적인 이렇게 잎에 거의 하얀 눈이 내린 것처럼 발현되는 게 백화의 특징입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산반성이 살짝 살짝 전부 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끝으로. 꽃잎 끝으로 산반 무늬가 발현되는 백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은 귀한 품종이기도 합니다. 개인 소장가님 난실에서 나온 품종입니다. 촉수 열촉입니다. 잎길이 18에 잎폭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햇볕 잘 드는 난실에서 배양하면 더욱더 잎이 눈 내린 것처럼 새하얗게 발현됩니다. 백화는. 꽃도 캡처하면 너무나 이쁘게 백화가 피는 품종이라고 합니다. 가격 15만원으로 설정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주 잎이 그렇게 길지 않아 분해 심었을 때 가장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것도 무명 산반백화입니다. 무명. 귀하다면 귀하다고 할 수 있는 품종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2번 산반중투입니다. 이렇게 아주 화려하고 이쁘게 전진촉으로 이렇게 발현된 품종입니다. 무늬가 꼭 노코 스타일로 발전된 그런 품종입니다. 촉수 총 4촉입니다. 잎길이 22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 정도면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중투도 이렇게 아주 이쁘게 다 잘 들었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3번 광엽중투입니다. 여기서는 배양종이긴 해도 선물용으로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판매영상에 올려봅니다. 녹같이 아주 두터워서 이렇게 배양하는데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ip장마다 녹같을 아주 두텁게 두른 배양종 중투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습니다. 촉수 세촉에 자마 하나가 이렇게 붙어있는 것 같습니다. 잎 길이가 거의 22에 잎폭이 거의 1.2cm가 넘어갑니다. 넓은 것들은.
이 개체는 촉수가 조금 많지 않아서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4번 광엽중투입니다. 이 개체도 아주 녹가철 두텁게 두른 그런 개체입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촉수 6촉입니다. 잎길이 19에 1cm입니다. 이렇게 거의 잎폭이 아주 느립니다. 뿌리 상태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무른 뿌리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뿌리 상태 정도면 뭐 건강한 것 같습니다. 이 개체는 가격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5번 입변중투입니다. 정말 엽성이 무엇보다도 너무나 까랑까랑합니다. 올 전진 신화촉으로 이렇게 무늬 발전이 아주 이쁩니다. 촉수도 많고 무늬 발전도 좋고 엽성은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입니다. 입변. 말 그대로 입변 스타일의 중투입니다. 촉수 6촉입니다. 잎길이 17에 잎폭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중투가 뭐 이렇게 뭐 아주 화려하고 좋습니다. 신화 양방향으로 무늬 발전되고 있습니다. 가격 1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종자 좋고 엽성 정말 까랑까랑한 입변 스타일의 중투였습니다. 6번 산채출 서반중투입니다. 이 개체는 산채에서 그대로 지금껏 배양했다고 합니다. 그래 올 신화가 이렇게 너무나 화려하고 이쁘게 서반중투로 올라옵니다. 뿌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산채 당시 태초 벌브는 떨어졌지만 산채 그대로 화려하게 발전된 개체품입니다. 산채품이 요래서 한 키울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촉수 6촉입니다. 잎길이 21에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전진촉으로 무늬 발현이 너무나 멋진 품종입니다. 산채 출발 그대로라서 요래 그대로 됨이 산채 당시 요렇게 잎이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전진촉으로 무늬 발전 아주 화려하게 이루어진 개체입니다. 가격 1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7번 주금화 원앙입니다. 아주 이름만큼 이쁜 주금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엽성도 이 개체는 입엽성으로 아주 까랑까랑하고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꽃이 너무나 아름다운 개체입니다. 입엽성에 정말 잎폭도 아주 느립니다. 촉수 5촉입니다. 잎길이 17에 잎폭 0.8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건강하고 좋습니다. 충분히 꽃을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작이 되겠습니다. 가격 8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8번 서산반입니다. 전진 양방향으로 아주 이쁘게 행광서만큼이나 이쁘게 발전돼서 올라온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나름 아주 이쁩니다. 이런 개체들은 춘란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한번 키워봐도 좋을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도 좋고 뿌리도 건강하고 작도 상작입니다. 무늬도 이렇게 나름 이쁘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촉수 9촉입니다. 잎길이 26에 잎폭 0.8입니다. 가격 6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9번 일경구화입니다. 난실 한 캔에 일경구화 한두 화분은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꽃이 피면 향기도 좋고 꽃도 한 꽃대에 9개나 꽃이 달리는 개체라서 촉수 불려서 이쁜 꽃을 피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잇꽃으로 이렇게 하도 이렇게 해서 잇꽃이 조금 이런 식의 잘린 부분 데미지 있습니다. 그냥 종자목입니다. 일경구화는 대부분 잇꽃이 이렇게 조금 타들어가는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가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촉수 5촉입니다. 잎길이 30에 30이 넘습니다. 30에 잎폭 0.7입니다. 뿌리 상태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잎끝은 조금씩 이렇게 데미지들이 다 있습니다. 가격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잎끝 데미지가 조금 있어서 이런 개체들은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올려보는 개체들입니다. 10번 일경구화 홍장피입니다. 꽃이 너무나 매력적인 신화 올라올 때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는 특징을 가진 품종입니다. 이렇게 홍장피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잘 드는 난실에서 배양하면 신화 올라올 때 더욱더 빨갛게 올라오는 특징을 가졌습니다. 꽃도 아주 이쁜 일경구화입니다. 이 개체는 잇끝 데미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 개체는 바로 꽃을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작이 됩니다. 촉수 10촉입니다. 잎길이 30 이상입니다. 잎폭 0.7입니다. 뿌리 상태가 무엇보다도 너무 좋습니다. 바로 꽃을 볼 수 있는 꽃대 뭐 두세 방은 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개체는 가격 18만원으로 설정했습니다. 뿌리 좋고 바로 꽃을 볼 수 있는 최상작 홍장피 개체였습니다. 오늘도 자연속난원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요 개체들은 일단 수태 포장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